새해가 시작한 지 백육십구 일째 유월 십팔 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세상에는 살아서 죄수의 번호인 이름에 잡혀서 사는 사람도 가엾지만 죽어서까지 이 번호 이름을 영원히 간직하기 위하여 돌에 새겨두는 것은 한심한 일이다. 명함을 돌장으로 바꾸어 두지만 그것도 얼마 못 가서 부서진다. 영원한 것은 참나인 얼라뿐이다. 얼라는 영원자 하늘님의 아들이다. 내 속에 그 얼라가 와있다. 얼라가 드러나는 것이 덕성이요 신성의 인격이다. 내 마음속에 온 하늘님 아버지의 형상 얼라이다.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 십구 사태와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이른바 에이비씨 환경에 적응하느라 얼마나 힘이 드신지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삼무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일상에 망가진 것들을 고치려는 마음에서 정비공은 다석 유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과 삼보운동을 소개합니다. 다석 선생님의 삼보운동은 첫 번째로 몸과 호흡을 수련하는 몸성입니다. 매일매일 살아온 날수를 세며 우리의 몸과 호흡을 수련하면서 탄생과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식사가 장례를 지내는 장사라는 생각에서 자신에게 맞게 절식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저녁으로 다석 체조 삼십 분씩과 걸어다니는 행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음을 수련하는 마음놓이입니다. 탐진치라는 삼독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무아지경의 빈 공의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그 빈 마음에 어진 마음을 불러일으켜 모두가 잘 사는 행복한 시대를 생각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영혼을 수련하는 바탈태후입니다. 탐진치를 다스리는 권능이 바로 바탈태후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성령, 불성의 불꽃이 타오르면 그 빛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 바탈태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석의 삼보운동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시죠.
먼저 손을 들고 그 다음에 손등을 두 번씩 마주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두 번을 한 다음에 뒤로 해서 뒤로 두 번을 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에서 두 번 친 손을 앞으로 다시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펴고, 손바닥을 펴고 등을 두 번을 두드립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여덟 할 때 이제 앞에 발을 고개를 숙여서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은 일 회가 끝나는 것입니다.